예, 안녕하십니까. 지금 저 오늘은 그 제가 그 부천에 벌써 이십, 이십 년 이상 됐죠, 우리 저, 그 저 사장님. 어? 제가 <laughs> 여기 한 이십 년 이상 됐을 거예요, 아마. 어? 여기 저 저희 아버지가 소개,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인연을 맺은 그 우리 이범두 사장님. 이범석, 이범석 국-, 그죠?
장군의 아, 장군하고 장 이범석 장군.
장관? 장관이죠? 이범석 장군.
어,
이범석 장군하고 같은 학렬.
어, 청, 청, 청산리 전투.
예? 같은 학렬. 여기, 여기 계십니다. 여기. 청산리, 청산리 대첩의 영웅 이범석 장군님의 그 같은 학렬.
어, 어, 같은 학렬. 어,
예, 그 전주 이씨.
어,
음, 아주 뭐, 그 기가 막힌 우리 저, 어, 이발사, 세빌리아의 이발사라고 제가 항상 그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우리, 예, 저 이범두 사장님. 음? 예, 저보다 이제 연배는, 어, 한 열세 살 정도, 음? 예, 많으시고, 말띠시죠?
네.
예, 말띠. 예. 제가 이제 양띠인데, 음, 저, 저보다 열세 살 많은 말띠, 말띠십니다. 예. 아무튼 저 오늘, 어, 이발을 잘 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, 음, 오늘도 저, 어, 빗길에 다들 저 운행하실 때 조심하시기 바라고, 또 그 저 도보로 다니실 때도, 어, 그 차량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예. 이 저, 이 보행자는 보행자대로 차에 조심을 해야 되고, 운전자는 운전자대로 이 보행인이나 차량, 다른 차량을 조심해야 됩니다. 예. 자, 오늘도 화이팅! 자, 사장님, 일로 오십시오. <laughs> 자, 예, 멋지죠? 예. 자, 여기를 보시면 됩니다. 예.
어. <laughs> 화이팅!
화이팅! 예. <laughs> 감사합니다.